나 빨리 와. 시작했어.
아, 잠깐만, 이거 하나만 오 분이면 돼.
야, 킹오빠도 한번 해야지. 아. 야, 킹오빠도 그랬나? 킹오빠도 마지막에 유리랑 킹 마지막에 저거 되나? 네가 알 리가 없지. 어? 어?
왜?
야, 이것도 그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찍어야지.
야, 회색이었어, 회색.
음료수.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어? 이게 연속으로 맞았었는데. 어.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야, 잠깐만, 빨리 와봐.
뭐 회사에서 좋은 거 같다.
이것만 봐봐, 이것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와봐.
야, 얘 봐봐.
방귀 끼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얘 봐봐. 어, 아씨. 아.
다리까지 나와. 와.
아까 유리도 뭐 그랬어.
와.
빨리 하고 와.
아유, 어?
꽝.
잠깐만. 이래 다이야.
오호. 응. 응.
어, 피해 다이야. 피해 다이야.
어, 필살기. 어, 초필살기.
뭐라고 했냐?
빨리 오라고, 일로. 요쿠야따라.
아, 아, 바보.
우와. 필살기다. 아, 안 할 거냐?
가자. 간다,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유, 겁먹어갖고 또 벌써.
내 캐슬 안 누를 거지?
할 거야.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킹오빠 한번 하자.
아이, 킹오버 안 해. 그건, 그거는, 그건 그 기분 다운시켜.
아, 나 지금 킹오빠에 익숙해졌는데. 아, 나 지금 킹오빠에 익숙해졌는데. 이 버튼이나 이런 게.
삼겹살 내기 한번 하자. 오판 삼승. 언제? 내는 거. 크게. 어때? 삼겹살 내기.
시끄러워, 일단 한 판 해.
칠 판 사 승.
연습 게임 한 번 해.
아니, 연습 게임 없이. 딱 칠 판 사 승 삼겹살 내기. 어때? 삼겹살 이 인분 딱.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뭐 더치페이든 뭐든.
안 돼, 이 인분 적어. 삼 인분 해야 돼.
삼 인분. 어차피 삼 인분이면 충분하니까.
응,
삼겹살 삼 인분. 어? 지금 방송 하냐?
응, 응.
방송해? 삼겹살 내기. 칠 판 사 선승. 이거 하고 딱 깔, 깔끔하고 집에 가는 거야.
콜.
응?
콜.
그 권을 주는 거야.
콜.
사인까지 하기야.
응,
응? 칠 판 사 선승.
응, 응.
어? 칠 판 사 선승.
잘해야 돼. 한 판 한 판이 소중하다.
아, 이거, 이거 커피 만두 이런 거랑 레벨이 다른데?
어, 레벨이 달라. 오, 그렇지. 아싸! 삼겹살! 삼겹살! 와, 삼겹살 크네. 근데, 와, 와, 씨. 얼개.
아?
아! 아! 아!
약, 약, 얍삽이.
삼겹살! 아줌마, 삼겹살이요.
아, 얍삽이. 아. 그래.
삼겹살! 삼겹살! 어, 어, 크다. 오! 와.
Perfect! Perfect!
와.
One side. Perfect.
<laughs> 뭐야?
어, 뭐야, 이거.
아자! 아자! 삼겹살! 삼겹살!
일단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어야지.
아이씨. 아야! 아! 야! 삼겹살! 이대요! 와! 오, 씨. 야, 씨. 앤디야.
아, 왜 안 되지?
아씨, 어렵게 안 나왔어. 어. 아자!
아, 씨.
그렇지! 야!
<laughs> 오늘 왜 이러지?
아! 어. 아이.
아! <laughs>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
아, 내가 이긴 줄 알았는데.
어.
지금 몇 대 몇이지?
삼 대 영.
아, 씨, one side 했네.
어.
더 이상, 더 이상 안 돼.
아이씨. 야. 오씨. 어림도. 오!
오케이.
오! 아, 저거 자꾸 막았으면, 넘겼으면 내가, 아, 이기는 거였는데.
아, 아니야. 이제부터 대역전 드라마가 시작되는 거야. 너는 이제, 넌 이제 패배의 쓴맛을 이제 보게 될 거야.
어. 아이씨. 어. 어.
오케이.
아, 너무 방심했다. 방심했어. 아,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돼.
오케이. 아, 또 겐세이 하지 마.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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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뭐, 나니 뭘.
흐름 왔을 때 해, 빨리 겐세이. 아,
아, 캔 좋아. 아. 아이씨. 아이. 아, 이거 먹고 들어가네. 안달 당했어.
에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가야겠다.
아, 어류겐 안 나왔어. 아, 어류겐 찬스인데. 에이씨! 아, 아, 저거 씨, 왜 이렇게 나가, 씨. 어, 씨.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아, 씨발! 아,
오케이.
아, 아, 어, 씨, 안 돼. 어, 아, 네! 삼 대 이. 아, 이거 이러고 지면. 아, 씨. 그렇지. 아이, 아이, 한 대만 더 맞아. 압박작 쪽엔 왜 돼? 아이씨. 오, 오, 이게 거기서 나가지. 오, 어. 아자! 아, 뭐야, 이게 뭐야. 아, 김살.
야, 그 뭐냐? <laughs> 하지 마.
아, 초판에.
어, 뭐야? 그게 뭐야? 이제 별게 다 되네.
아, 씨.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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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작 도견이 왜 나가?
흥분하지 마. <laughs> 아, 저 흥분해갖고.
아, 아, 씨, 원사이드 해줬어. 어, 이거 점프가 돼. 아, 그렇지. 아, 다리 왜 이렇게 길어? 어, 씨. 어!
아! 삼 대 삼! 삼 대 삼! 오십이요. 삼 대 삼. 마지막 한 판. 운명의 한 판.
와.
내리 이겼다, 제발.
와, 단판이다, 단판.
어.
와. 와.
어, 심장 떨려. 어, 심장 떨려. 야. 아.
와, 그렇지. 우와! 우와! 그렇지!
아, 씨.
야!
아, 제발, 제발.
어. 아니, 그렇지. 어!
아씨.
그렇지. 아씨, 오리기나 안 나갔어. 어. 그렇지!
아! 와, 월요일에 나가다니 마지막에. 졌다. 아, 졌다. 아, 역전의 드라마를 쓰려고 했는데 졌다.
와, 진짜 완전 살 떨렸어. 와, 아, 야, 씨.
아, 아, 졌다.
와,
아, 역전의 드라마를 바로 쓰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와, 와,
아, 이런 기분이구나.
와, 와, 심장 떨리는 거. 와, 진짜 떨려. 와, 씨. 와, 야, 진짜 내가 와, 야, 씨. 야, 진짜, 야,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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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막 쫓아오는데 막, 와, 씨.
아, 아깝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늘었냐, 너?
응?
왜 이렇게 늘었냐? 딴딴딴.
와, 결국 승자는 나였구나.
더 안 할 거지?